구원의 하나님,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 고백하며 복된 주의 전에 나와 찬양합니다. 세상의 모든 짐을 십자가 아래 내려놓게 하시고 성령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교만과 죄를 용서하시어 세상의 욕심에서 벗어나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소서. 혼돈과 어둠 속에 있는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시고 악한 법이 세워지지 않도록 막아주실 줄 믿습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 되어 하나님의 정의를 바로 세우며 복음의 빛을 세상에 비추게 하옵소서. 육신의 고통과 시험에 넘어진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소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일어서길 간구합니다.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모든 손길 위에 크신 주님의 은혜를 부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